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12월과 1월 두 달간은 문치가자미 금어기입니다 우리에게는 도다리라는 이름이 더욱 친숙한 문치가자미는 봄철 낚시의 대표 어종으로 꼽히기도 하는데요 어린 가자미의 개체수 보호를 위해 당분간은 금어기가 진행되니까요 내년 봄이 찾아올 때까지 도다리 낚시는 잠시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겨울 낚시 좀 즐겨볼까 했더니 바다 상황이 계속 오락가락합니다 동해안과 제주 연안에는 경고등이 많이 보이는데요 원인이 무엇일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서해안입니다 상왕등도를 제외하고는 모두 보통 들어왔습니다 다만 하조도와 가거도의 바람 초속 10m, 신시도는 초속 9m로 웃도는 등 전 포인트에서 거친 바람이 예상되니까요 안전을 위해 무리한 출조는 삼가시기 바랍니다 수요일에 출조 계획하셨다면 남해안으로 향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청신호로 가득한 모습인데요 전 포인트에서 파고 0.3m 이내로 잔잔하겠고 수온도 낚시하기 좋겠습니다 다만 마찬가지로 바람은 다소 강하겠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동해안 보시죠 경고등 켜진 세 포인트는 파고가 1m를 훌쩍 넘겠고요 바람도 매우 강하게 불겠습니다 그나마 울산의 해왕이 가장 무난해 보이죠 하지만 울산 역시 강한 바람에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끝으로 제주 연안입니다 제주도에서는 서귀포가 낚시하기 가장 좋을 텐데요 파고 0.2m, 바람은 초속 6m 내외가 되겠습니다 다만 대상어종인 돔류를 낚기엔 물때압이 좋지 않으니까요 다른 어종을 노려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